우리는 국민 상식적인 눈높이에서 비상식적인 결정이 철회되고 원점에서 재고되길 촉구한다. 고 변희수 전 하사는 남성의 몸으로 입대해 군 지휘관들의 오판으로 해외 출국 허가까지 받고 태국에서 여자로 성전환 수술을 받았는데 이는 군 기강을 문란케 하는 일이었다. 더욱이 성전환 수술을 했으니까 여군으로 복무하게 해달라고까지 떼를 썼는데 이는 국가안보와 군대의 질서를 존중하기는커녕 무참히 훼손하는 만행이며 군 기강을 문란케 하는 반국가 행위를 자행한 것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언론방송이 그를 일방적으로 두둔하며 미화시켰고 심지어 순직과 국립묘지 안장까지 일사천리로 결정하도록 압박해온 것에 개탄을 금할 수 없다. 그보다 더 기막힌 건 윤석열 정부의 국방부와 국가보훈부가 국민 의사에 반해 그러한 부당한 요구에 대해 아무런 저항을 보이지 않고 쉽게 굴복한 것이다. 우리는 또한 이에 대해 극심한 배신감과 분노를 느낀다. 끝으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사태의 엄중함을 인식하여 즉각 국방부에 진상조사위원회를 만들어 원점에서 재조사하도록 지시하기를 촉구한다. 그 길만이 윤 대통령이 전 문재인 정부의 오물을 뒤집어 쓰지 않는 길이며 국민들이 지탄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길임을 천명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마지막 순서입니다. 제가 요구사항을 외치면 마지막 문구를 세 번씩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이니까 모두 일어서서 피켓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사태의 엄중함을 인식하여 즉각 국방부에 진상조사위원회를 만들어 원점에서 조사하도록 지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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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관계를 명확히 파악하여 국민들 의사에 반하는 잘못된 결정을 한 신원식 국방부 장관을 즉시 파면하고 강정혜 보훈부 장관을 엄중 문책하라! 하나, 트랜스젠더 고인을 순직 처리한 국방부 신원식 장관은 대국민 사과하고 즉각 사퇴하라! 하나, 나라에 세운 공도 없는 고인을 현충원에 안장하기로 결정한 국가보훈부 강정혜 장관은 대국민 사과하고 즉시 사퇴하라!
하나, 고 변희수 전 하사를 해외에 출국하여 성전환 수술을 받도록 허락하여 사태를 이 지경으로 키운 당시 육군 제오 기갑 여단장과 제육 군단장 그리고 군의관과 간호장교 등 관련자를 엄중 문책하라! 하나, 대한민국 언론방송은 더 이상 유엔의 하수인 노릇하는 국가인권위원회의 종노릇하지 말고 국민이 분노하는 엘지비티들에 대한 특혜와 반국가 선동질, 선동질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하나, 청소년들에게 해악을 끼치는 군복무 시 트랜스젠더 수술 허용 결코 용인해서는 안 된다. 강제 전역 후 자살한 트랜스젠더에게 순직 인정 반대하며 즉시 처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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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국방부는 순국 순직한 군인들 모독 말고 국가보훈부는 국립묘지 가치 훼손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고 변희수 씨의 순직 결정 및 국립 대전 현충원 이장을 절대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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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통합국민대회 거룩한 방파제 준비위원회 퍼스트코리아 시민연대 반동성애 기독시민연대 진평연 외 이천칠백 연대 일동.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